'Cause girl, you're perfect. You're always worth it.
어, 이천십팔 년 일월 십칠일 개발자 큐 앤 에이입니다. 올해 첫 개발자 인터뷰기도 하고, 그리고 약탈자 이벤트가 공개된 이후에 첫 개발자 인터뷰기도 하고, 그런데 일단 저 나름대로 최대한 매끄럽게 번역을 해봤고요. 근데 의역과 오역이 있을 수가 있다는 점 유의를 해주시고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은 음, 안드로이드와 애플이 보이고 있는데, 첫 번째 질문으로 구글이나 애플 아이디를 이용해서 세이브하는 방식을 도입할 생각은 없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질문이 있냐면은, 어, 기존의 라데온 같은 경우에는 세이브 방식이 이제 불안해가지고 잘못하게 되면은 그동안에 진행했던 데이터가 한 번에 날아가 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왔었는데 아마도 개발자들은 도입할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어, 사기꾼들이 보이고 있는데, 약탈 컨텐츠가 공개된 건 좋지만 핵쟁이들이 판을 치는데 정당하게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어떡하나요? 무한핵을 쓰는 유저가 내 집을 털게 되면은 답이 없잖아요. 어떤 대책이 있-, 있습니까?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은 핵쟁이들의 약탈을 항상 감시하고 있다. 그리고 핵쟁이들이 당신 집을 약탈하셨다고 해도 약탈이 있기 전으로 데이터를 돌리게 된다. 그래서 핵쟁이들은 위협이 되지 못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바람직한 현상이네요. 세 번째, 카메라가 나오고 있고요. 킬캠 같은 개념으로 다른 사람이 내 집을 어떻게 털었는지 볼 수 있게 해줄 수는 없나요? 어떻게 털었는지를 안다면은 내 집을 더 튼튼하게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뭐 오버워치나 뭐 요즘 최근에 배그, 배틀그라운드 같이 킬캠을 도입해가지고 어떻게 털었는지를 보게 되면은 그걸 이용해가지고 역설계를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여기 대해서 개발자는 약탈 이벤트는 일단 초기형입니다. 우리는 계속 이 이벤트를 개발 중에 있고요. 개발진이 구상했던 약탈 이벤트를 구현하려면 새로운 엔진이 필요한데 이제 그 엔진을 체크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떤 식으로, 어, 구현이 될지가 궁금하네요. 그죠? 그리고 네 번째, 달력이 보이고 있는데 일일 퀘스트를 추가할 생각은 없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고, 약탈자들로부터 일퀘를 받게 될 거다. 그런 답변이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melting furnace가 보이고 있죠. 용광로. 용광로에 좀 더 센 연료가 필요해요. 추가해 주실 수가 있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수치로는 아무래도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있었을 텐데, 개발자들은 석탄이 있는데 조만간 고려해보겠다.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앞으로 좀 더 효율적인 연료가 나오면 좋겠죠. 여섯 번째, 벙커가 보이고 있고요. 약탈자들에게 보상을 안 주게 되면은 내가 벙커에 둔 물건도 털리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개발자들은 네, 물론 털릴 수가 있죠. 벙커에 물건을 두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네요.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약탈을 어, 동의를 하셨다면은 벙커에다가 물건을 두지 마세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일곱 번째, 일렉트로닉 서킷이 보이고 있죠. 이게 이제 문제가 됐었는데, 왜냐면 acid bath를 완성하려면은 일렉트로닉 서킷이 필요한데요. 일렉트로닉 서킷을 얻을 수 있는 감염된 상자는 또 acid bath가 필요하고, 도대체 일렉트로닉 서킷을 어떻게 얻으라는 건가요? 이런 어, 불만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개발자는 디스켓으로 열 수 있는 좌표의 숲 상자에서 일렉트로닉 서킷을 얻을 확률을 높였습니다. 이제 좌표의 숲 상자와 감염된 상자 모두에서 일렉트로닉 서킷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좌표의 숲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확률을 낮춰가지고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거죠. 자, 앞으로는 어, 플로피 디스크로 음, 접근할 수 있는 좌표의 숲 상자에서 일렉트로닉 서킷 드랍 확률이 높아졌다고 하니까 열심히 모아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덟 번째, 약탈자들이 보이고 있고요. 약탈을 거절한다면 약탈당할 강, 당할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 거절을 하던지 말던지 우리는 망하는 건가요? 음. 왜 이런 질문이 나오냐면 약탈을 거절했는데도 약탈을 당한 사람이 일부 있었거든요. 해외 포럼이나 이런 데서. 근데 에러로 밝혀지긴 했는데 일단은 봅시다. 개발자 답변을. 약탈을 거절했는데도 약탈을 당했다면 당연히 화가 나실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원래 이 게임은 서로를 공격하고 아이템을 취하는 방식으로 기획되었다는 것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에는 약탈 가능성이 전혀 없어서 유저들이 평화로움에 너무 찌들어 있었죠. 대부분의 유저들이 벽도 짓지 않을 정도였으니까요. 약탈 시스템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라 아직 거칠고 에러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하신 에러는 이미 고쳐진 것도 있고 고치는 중인 것도 있으니 양해를 바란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레이더가 보이고 있고요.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약탈에 동의를 해버렸다면, 이걸 눌러버렸다면, <laughs> 이걸 눌러버렸다면 되돌릴 수는 없는 건가요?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혼란스러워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거 한번 동의했다 그래가지고 약탈 당하는 걸로 바꿔버리는 것도 너무 좀 부당하고요. 그래서 되돌릴 순 없느냐 이런 질문이 많았는데, 여기 대해서 개발자는 약탈하는 삶과 약탈하지 않는 삶, 그 두 가지 삶의 큰 줄기를 선택하는 몇 가지 방식을 테스트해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좀 되돌릴 수 있는 어, 그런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탈자의 삶은 조만간 이 게임의 큰 줄기가 될 테지만 약탈 안, 약탈하지 않는 삶도 마찬가지로 큰 줄기가 될 거다. 그러니까 약탈하지 않는 삶, 약탈하는 삶 나눠가지고 어, 그렇게 큰 줄기로 진행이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네요. 되돌릴 수 있는 방법도 아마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벽이 보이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변화가 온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내 집을 지켜야 될까요? 어, 점점 더 어려워지겠죠. 어, 개발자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약탈 시스템은 초기 단계에 있을 뿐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고, 우리는 이 시스템을 계속 개발을 할 것이고 개발진들은 유저분들의 약탈 시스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약탈이 즐거운 만큼 내 집을 지키는 건 더 복잡하고 어려워지겠죠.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바꿔나갈지에 대해서 여러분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나갈 생각입니다. 긍정적인 피드백이든 부정적인 피드백이든 어떤 피드백도 환영하니까 얼마든지 의견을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번에 어, 일월 십칠일 있었던 개발자 큐 앤 에이를 정리를 해봤고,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죠.